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최지만이 아메리칸리그 디비전 시리즈 4차전에서 또 안타를 때려내면서 추신수를 제치고 7안타로 한국인 메이저리그 통산 포스트 시즌 최다 안타 기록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팀이 경기에서 패하면서 나머지 디비전 시리즈가 모두 일방적으로 끝난 가운데 탬파베이 레이스와 뉴욕 양키스만 아메리칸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진출을 놓고 내일 5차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양키스는 5차전 선발 투수로 게릿콜을 예정했는데요. 아시다시피 게릿콜은 지난 겨울 양키스와 9년 3억 2,400만 달러에 계약을 맺은 메이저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입니다. 지난해에는 20승 5패, 326탈3진, 평균 자책점 2.50을 기록했고요. 올해도 7승 3패, 평균 자책점 2.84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그런 게릿콜에게도 천적이 한 명 있는데요. 바로 최지만입니다. 최지만은 올해 정규 시즌 게릿콜을 상대로 7타수 5안타 2홈런 4타점에 타율 7할 1푼 4리, OPS는 2.6을 넘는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아메리칸리그 디비전 시리즈 1차전에서도 2타수 1안타, 그게 홈런이었고 고의사구까지 얻어내면서 게릿콜을 완전히 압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최지만의 게릿콜 상대 통산 성적은 포스트 시즌 포함 17타수 9안타 4홈런에 10타점, 타율 5할 2푼 9리, OPS 1.854가 됐는데요. 이런 최지만이 내일 게릿콜을 상대로 얼마만큼 해주느냐가 탬파베이 레이스의 승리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내일 탬파베이의 선발 투수는 2차전에 선발 등판했던 타일러 글래스노우가 이틀 휴식 후에 등판할 예정입니다. 휴식일이 워낙에 적었기 때문에 많아야 3이닝 정도를 소화하고 마운드를 내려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 뒤로는 불펜 총력전이 펼쳐지겠죠. 하지만 탬파베이 레이스의 불펜진이 아무리 강해도 아메리칸 리그 득점 1위를 차지한 양키스의 타선을 얼마나 막아줄지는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드러났듯이 공격력만 놓고 봤을 때는 명백하게 탬파베이가 한 수 아래이기 때문에 선발로 나설 게릿콜을 상대로 최대한 많은 점수를 뽑아내는 게 중요한데요. 지난 1차전에서 6이닝 3실점을 하긴 했지만 탬파베이 타자 가운데 게릿콜을 제대로 공략해낸 타자는 최지만과 아로자레나 뿐이었습니다. 둘이 홈런을 하나씩 쳐준 덕분에 3실점이라도 이끌어낼 수 있었던 거죠. 게릿콜이 3일밖에 쉬지 않고 등판한다는 변수가 있지만 이번 5차전도 비슷한 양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워낙 게릿콜이 뛰어난 투수이기 때문이죠. 탬파베이는 최지만을 시리즈 내내 4번 타자로 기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이라도 더 최지만이 게릿콜을 만나기 위해선 탬파베이 감독 케빈 캐시가 좀 더 최지만을 전진 배치하는 거는 어떨까 싶습니다. 아로자레나와 붙여서 2번 또는 3번으로 기용을 한다면 1차전보다는 좀 더 효율적인 타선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과연 최지만은 이번에도 게릿콜을 상대로 홈런을 치면서 탈락 위기에 놓인 탬파베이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댓글로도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